공급을 예측할 때는 서울을 중심으로 예측하는 게 아닙니다. 기존에 계속 맞던 사이클이 딱 한 번 안 맞았다. 또 한 가지 생각하고 있는 게 뭐냐면은 구축까지 가냐 안 가냐예요. 그게 관건이에요. 제 느낌에는 안 갈 수도 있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프로파일러 김준영입니다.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제가 전세 수급에서 매매로 넘어가는 그 과정에서 전세난이 일어나는 그 원인들 어떻게 일어나는지 설명을 드렸잖아요. 통계를 통해서. 근데 이제 그 배경에 있는 게 뭐냐면은 공급입니다. 공급이 없기 때문에 전세에서 매매로 밀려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공급 이야기 좀 해볼까 합니다. 근데 공급 이야기를 하게 되면요, 반드시 해야 될 이야기가 뭐냐면은 수요예요. 수요를 공부하게 되면 공급이 보이고요. 공급을 공부하면 수요가 보입니다. 같이 공부하게 돼 있어요. 제 개인적으로는 가장 오랫동안 공부한 게 뭐냐면은 수요 공급입니다. 논문이라 논문을 어마어마하게 읽었고요. 그 수요 관련 내용이 있다면은 다 찾아가서 읽고 그랬었어요. 근데 그 과정에서 어느 정도는 결론을 냈습니다. 수요하고요, 공급하고는 같아요. 여기에 또 뭐가 있냐면 거래 있고요, 최근에는 매물, 이 네 개가 같은 선상에 있습니다. 따로 분리해서 설명할 수가 없어요. 수요가 있기 때문에 공급을 하는 거고요. 수요가 없으면 공급 못 합니다. 공급 멈춰버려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수요가 있기 때문에 공급하는 거고요. 매매를 했기 때문에 그 매매를 통해서 거래가 일어나는 거잖아요. 거래했는 사람이 다시 매도를 합니다. 그래서 매물과 거래와 수요와 공급은 같은 선상에 있습니다. 같이 놓고 비교해야 돼요. 지금 매물에 대한 통계가 지금 나온 지가 몇 년 안 됐거든요. 근데 거래는 2006년부터 나왔고요. 공급은 1986년부터 있고 통계가 다 달라요. 이 다른 통계를 가지고 시장을 예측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는데 제일 긴 통계가 뭐냐면은 공급 통계예요. 그래서 공급 통계를 장기적으로 평균 내게 되면은 수요 공급 수요 공급 하면서 그 균형점을 이루는 거거든요. 그게 첫 번째 수요가 되고요. 근데 이 공급량이 그래 많다 적다의 어떤 걸 우리가 확인하기 위해서는 상대적으로 그 도시의 수요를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공급, 평균 공급량을 기초로 하는 게 가장 좋고요. 두 번째 뭐냐면은 거래예요. 그 매매 거래입니다. 근데 그 지역의 어떤 특성에 맞게 우리가 수요가 형성되어 있거든요. 예를 들기 가장 좋은 지역이 어디냐면 광주하고 우리 전남이고요. 서울하고 수도권이에요. 전혀 다른 개념을 갖고 있거든요. 인구수 대비해서 재고 아파트죠. 아파트가 가장 적은 데가 어디냐면요, 제주도는 빼고요, 전남하고 서울입니다. 근데 이유가 전혀 달라요. 이유가. 서울은 땅이 없기 때문에 공급을 잘 못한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그 공급을 어디다 대체했냐면은 경기도하고 인천에 대체했었어요. 그리고 광주하고 전남은 반대예요. 전남은 우리가 공급을 해도요, 산 사람이 없기 때문에 광주에다 공급을 한 거예요. 광주가 중심이 돼 있다 보니까 광주에 공급해야지 팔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광주가 재고주택이 전국에서 가장 높습니다. 근데 전남하고 광주하고 평균 내면요, 전국 평균으로 돌아가요. 그 말은 뭐냐면은 전남 분들이 광주에다 집을 산다고요. 그리고 필요에 사는 것도 있고 뭐 투자도 할 수 있겠죠. 대구나 부산도 똑같습니다. 대구 인접에 있는 우리가 경산이라든지 뭐 구미 이런 지역에서 대구에 집을 사고요. 투자를 하고 또 팔기도 해요. 그래서 중심에 있는 도시들이 재고도 많고 매물도 많아요. 근데 서울만 달라요. 서울은 재고도 적고 매물도 작습니다. 아주 독특하게 그렇게 돼 있어요. 원래 반대해야 돼요. 서울이 중심이 돼가지고 재고도 많고 매물도 많아야 되는데 반대로요. 인천과 경기도에 재고도 많고 매물도 많다. 그렇게 해서 균형을 이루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늘 부족한 곳이 어디냐면 서울이에요. 그 부족한 걸 채워나간 것이 어디냐면 경기도와 인천입니다. 근데 지방은 달라요. 지방의 광역시들은 대구나 부산이나 광주가 매물도 많고 공급도 많고 재고도 많아요. 그렇게 돼 있는 게 원래 정상이에요. 근데 서울만 반대로 돼 있거든요. 그렇게 반대로 돼 있기 때문에 늘 서울이 뭔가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환경이 잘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오늘 공급을 시장을 예측하는 거잖아요. 공급을 예측할 때는 서울을 중심으로 예측하는 게 아닙니다. 그동안 많이 공급했던 인천과 경기도를 중심으로 제가 공급을 예측해야 된다고 했죠. 서울은 상승하는 이유들이 다양하게 있다 했잖아요. 공급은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도시예요. 근데 그 시작점이 우리가 경기도 인천에서 시작해서 자금들이 서울로 넘어온 거예요. 근데 지방은 다르거든요. 지방은 광역시가 중심이 돼서 공급이 중심이 됐어요. 외곽으로 퍼져나가는 거고요. 서울은 달라요. 수도권이요. 그게 저는 다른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게 정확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고요. 근데 우리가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공급의 시간이 시차예요. 이 아파트라는 주거 형태를 공급하기 때문에 입주하는데 시차가 있잖아요. 그 시차 때문에 만들어내는 게 뭐냐면 매매 거래예요. 매매 거래가 2년치가 나옵니다. 2년치가 나오고 그의 입주 물량하고 딱 맞아서 3년치가 나오게 돼 있거든요. 그게 3년 누적 공급량을 만드는 원리예요. 이 원리에 의해서 시장이 돌아가거든요. 문제는 뭐냐면은 우리가 그 지역에 수요를 찾는 거는 이제 쉬워요. 어렵지 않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수요가 움직이는 거예요. 이 움직임이 힘듭니다. 근데 대충 우리가 보게 되면 어떻게 움직이냐면은 크게 크게 3년씩 움직여요. 그 지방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통 5년에서 6년 정도 한 사이클 돌아요. 근데 서울은 또 달라요. 워낙 규모가 큰 도시이기 때문에 사이클이 더 깁니다. 이 공급을 채워나가는 시간, 공급이 부족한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달라요. 그래서 거래 비율을 보게 되면요, 지방이 거래 비율이 더 높아요. 그 높은 이유가 뭐냐면은 사이클 때문에 그렇습니다.
좋아서 많이 거래되는 게 아니고요. 사이클이 우리가 짧게 짧게 돌아가다 보니까 거래가 자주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거래 비율은 지방이 높습니다. 그래서 서울은 거래 비율이 낮지만은 긴 사이클 때문에 그렇거든요. 나빠서 그런 게 아니거든요. 차이점이 있는 거예요. 그 차이점 우리가 그걸 정확하게 캐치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매물 같은 경우에도 구성을 보게 되면요, 좀 달라요. 도시가 가지고 있는 특성이 만드는 어떤 원인들이 이 수요와 공급에 녹아 있거든요. 그걸 우리가 미리 알고 있어야 됩니다. 광주 같은 경우에는 보니까 평균 1년 26,000원이 거래되고요. 대전의 인구수가 똑같은데 2만밖에 안 돼요. 6천 차이 납니다. 이 6천이 어디서 왔냐? 외부에서 온 거예요. 그게 전남에서 올 확률이 굉장히 컸다는 거죠. 그리고 광역시 외에 이제 우리가 도 단위의 도시들은 재고주택이 작습니다. 그 재고주택 작은 원인이 뭐냐면은 중심도시 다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대구하고 우리가 경북하고 묶어서 거래하고 매물하고 다 평균 해보면요, 똑같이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 같은 경우는 경남하고요, 거기다 울산까지 묶어보면 거의 1대1대1이에요. 균형을 잘 맞게 있는 거예요. 서울 수도권은 인천, 경기, 서울 이 세 개를 묶어가지고 균형이 돼 있는데, 여기서 조금 더 균형이 깨진 게 뭐냐면 지방 수요예요. 지방 수요가 서울로 올라가기 때문에 그게 약간 밸런스 깨져 있습니다. 그래서 1대1은 안 돼 있어요, 수도권은요. 근데 지방은 1대1로 되는 도시가 되게 많고요. 도 단위가 가게 되면 1대1 단위가 많이 깨져 있습니다. 그게 중심으로 모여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도 단위는 수요가 작고요. 광역시는 생각한 것보다 수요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급이 많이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수도권이 더 그렇죠. 우리가 더 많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수요는 조금 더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도 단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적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게 제가 말씀드린 첫 번째고요. 근데 이제 시장에서 움직이는 거하고 좀 달라요. 예, 움직이는 것은 이제 첫 번째 공급이 부족하고 사람이 움직이면서 시장을 만들면서 다시 크게 움직이거든요. 그게 이제 평균 내보면은 그 지역의 수요인데, 원래는 전세에서 매매로 넘어가는 게 첫 번째 단계인데요. 문제는 뭐냐면 공급이 어느 정도 수준까지 내려가야지 매매로 연결되나, 이게 중요하거든요. 반대로 또 우리 하락할 때는 공급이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올라가야지 하락하냐, 이것도 우리가 되거든요. 둘 다 돼요. 근데 시작하는 점과 우리가 하락하는 시점의 공급량은 달라요. 그래서 균형에 대한 어떤 지역의 어떤 수요는 있지만은 시작점과 우리가 하락점은 다르다. 상승점과 하락점 전혀 다르다. 그것도 이해하셔야 됩니다. 최근에 이제 그 AI를 분석하다 보니까 그래프는 굉장히 많이 이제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데 이게 너무 복잡해 가지고요. 간단한 건 좀 보여드릴게요. 부산이 원래 이제 이렇게 중심이 돼 있잖아요. 옆에 양산 있고 김해 있으면요.
부산이 재고가 1.4잖아요. 1위 기준이면은 1.4가 있는 거예요. 인구 대비해서. 근데 양산은 0.8 돼 있고요. 김해는 0.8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다 합치면 1인 거예요. 평균. 수도권 달라요. 서울이 0.6이고요. 경기도 1.2, 인천 1.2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늘 공급 부족한 것이 여기예요. 근데 공급의 영향은 어디서 시작하냐? 여기서부터, 외곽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여러분들 23년, 24년 이렇게 오면서 공급 부족이 여기서부터 시작됐다고 생각이 아니고요. 여기서 올랐던 거는 그냥 우리가 자산시장에 올랐던 거고요. 지금 올라가는 거는 공급 부족에서 올라가는 겁니다. 시장 다른 모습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전세에서 매매로 넘어가는 어떤 시차가 있잖아요. 그 시차를 데이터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전세가 부족해서 매매로 넘어가는 시차를 우리가 제가 여기다가 만들어 봤어요. 3개월, 6개월, 우리가 이렇게 12개월, 그리고 24개월, 36개월. 전세에서 매매로 넘어간 시차가 어떤 게 가장 잘 맞냐. 그래서 가장 잘 맞는 게 뭐냐면 제일 끝에 이거였어요. 공급량 같은 경우에는 원래 입주한 물량이 있고요. 2년차 입주한 물량이 있고 3년차 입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우리가 어떤 물량이 시장에 가장 큰 영향을 줄까, 그걸 갖다가 우리가 같이 넣은 거거든요. 이게요. 원래 25년 12월이니까 작년에 입주한 1년치하고 앞으로 2년치의 입주 물량, 이 3년치가 시장에 가장 큰 영향을 준다. 이렇게 나왔어요. 결론은. 저는 옛날에 입주 예정 물량 3년치 예정치가 가장 시장에 영향이 크다 이렇게 예측했는데 AI는 2년치에 뒤에 우리가 지나간 물량 1년치도 영향이 있다 이렇게 했어요. 그걸 넣어가지고 돌려봐서 만든 게 뭐냐면 콜에 대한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그걸 넣어가지고 돌려보니까 이게 나온 수치예요. 얘가 가장 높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장에 미친 영향이 가장 큰 거는 지나간 물량과 다가올 물량, 거기에다가 우리가 전세 수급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걸 넣어서 돌려봐서 나온 결과예요. 제가 얘를 대구와 부산을 많이 드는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대구가 제일 잘 맞아요. 왜냐하면 대구는 분지거든요. 분지라서 외부의 수요가 좀 단절돼 있어요. 그리고 수도권은 지하철, 전철이나 우리가 뭐 다 연결돼 있잖아요. 이런 지역들은 사실은 수요 공급을 찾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외부에 단절된 도시들은 내부에서 선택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통계를 검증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좋습니다. 대구하고 부산을 통해서 통계를 많이 검증해요. 여기서 맞다 그러면 이걸 전국 다 돌려보거든요. 한 7, 80% 맞으면 아, 이 통계 쓸 수 있다 이렇게 하거든요. 여기 노란 선이 뭐냐면은 노란 선이 공급이고요. 약간 회색을 보이는 선이 뭐냐면은 매매 상승률이에요. 근데 요 밑에가 뭐냐면은 실제 우리가 이제 공급이 있고요. 수요 대비 공급의 시장의 압력이 어느 정도 되는가를 측정한 지수예요. 그래서 공급이 많으면은 공급 압력이 높아지잖아요. 공급이 떨어지면 떨어지죠. 여기 빨간색 여기 뭐냐면 균형점이고요. 여기에 상승을 했을 때하고 하락했을 때가 요 균형점에서 깨질 때 있죠. 요 지점, 요 지점, 요 지점이 다 맞더라는 겁니다. 근데 딱 한 번 틀렸어요. 2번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거는 기존에 계속 맞던 사이클이 딱 한 번 안 맞았다. 제가 작년부터 제가 25년은 오를 거라고 제가 이야기했는데 제 생각보다 1년 늦다 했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제가 이거 안 그려보고도 저는 25년 정도는 상승을 할 거라 예측했는데 안 맞았거든요. 근데 해보니까 지금 다 맞았었는데 작년하고 올해가 안 맞았다고요. 그래서 시장이 늦구나. 왜 늦은지는 저는 이유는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 가지 이제 고민해 봤는데요. 일단 뭐 경제 성장률 너무 낮다. 아니면은 지금 어떤 정치적 환경, 아니면 규제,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 시장에 좀 억눌려 있어 가지고 수요가 빨리빨리 안 나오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해보고요. 그래서 뭐 정확한 이유를 찾지 못하겠어요. 근데 작년보다 1년 늦는 건 맞아요. 근데 이게 1년 늦는 게 우리 작은 도시도 늦거든요. 과거보다 시차가 조금 더 늦어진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근데 늦어졌지만은 상승은 다 했었어요. 울산, 우리 전주, 많은 도시들이. 그래서 지금이 어디냐면은 여기 있잖아요. 시장 압력은 여기 있어요. 그래서 시장의 어떤 공급의 압력은 되게 낮아져 있고요. 상승 확률 되게 높아져 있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엑셀로 그린 거예요. 요 지점을 다 해서 그려본 거예요. 이 위에 이렇게 하얗게 보인 게 공급이고요. 여기 녹색 선이 뭐냐면 시장 압력입니다. 공급의 압력. 이 기준을 뭐로 했냐면은 매매 수요를 했습니다. 매매 수요를 했을 때 네 번의 지점이 다 맞았어요. 다 맞았고 변곡점이 일어났었습니다. 이 물량을 우리가 앞에 이야기했다시피 가공을 한 거거든요. 가공한 물량에다가 얘도 시차를 조정한 물량이에요. 두 개를 조정해서 보니까 다 맞았어요. 근데 지금이 안 맞고 있거든요. 지금이 안 맞았는데 그러면 상승 안 하냐? 그건 아니에요. 늦은 것 뿐이에요. 또 한 가지 생각하고 있는 게 뭐냐면은 구축까지 가냐 안 가냐예요. 그게 관건이에요. 제 느낌에는 안 갈 수도 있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저가 아파트 있잖아요. 그쪽까지 수요가 안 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 이유는 제가 막 좀 이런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이제 경제가 불안이다 보니까 소득이 많지 않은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아마 쉽게 옮기기가 힘든 환경이구나. 그래서 그런 지역이나 저가 아파트들이 그분들의 선택에서 조금 소외되지 않을까. 아니면 좀 더 늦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들기 때문에 그런 지역들이 올라가기에는 지방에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근데 그 외의 시장은 우리가 이제 신축, 핵심 지역, 준신축 이런 지역들은 난 다 올라간다 보고 있거든요. 그 고민만 좀 하지 나머지는 조금 그게 같다. 좀 그렇게 보고 있고요. 요 그래프는 이제 매매를 기준한 거고요. 얘는 전세를 기준한 거예요. 전세가 통계가 좀 더 길기 때문에 여기 4번이잖아요. 여기는 6번이에요. 6번이 다 맞았어요. 근데 2번이 안 맞고 있습니다. 여기도. 전세 회도 안 맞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과거보다는 조금 더 느려졌고요. 예, 그래서 움직이는 폭이 조금 더 좁아졌다. 그거는 분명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선택할 때, 전 방향은 거의 맞다고 보거든요. 근데 선택할 때 과거보다는 선택의 폭은 조금 좁히는 게 좋다. 좀 그렇게 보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공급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예전보다 우리가 시장을 판단하기에는 조금 더 어려워졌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최근에 이제 저희 뭐 댓글 보면 뭐 경제가 이렇게 안 좋은데 뭐 가격이 어떻게 올라가냐 그런 댓글 여전히 많아요. 그 부분에 저도 일부는 공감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 생각하면은 주식시장도 우리가 올라가면 안 되죠. 근데 이제 자산시장하고 또 별개의 시장도 있고요. 그리고 공급에 영향을 받는 시장이 또 있거든요. 있기 때문에 그 시장을 우리가 보고 판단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공급을 가지고 시장을 한번 분석해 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여러 가지 데이터를 조금 묶어서 같이 한번 분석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